윤희가 어느 날 한 통의 편지를 받고 잊고 지냈던 첫사랑의 비밀스러운 기억을 찾아서 정말 아름다운 설원의 여행지를 찾아서 가는 그런 감성 멜로.
첫인상부터 남다른 아우라가 있으셨는데 반전 매력으로 어떨 때는 자상하게, 어떨 때는 엄마같이
너무 좋아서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조언이 필요 없죠. 어쩜 저렇게 연기를 잘할까.
현장에서 밝으면서 깨끗한 순수한 느낌의 친구 같았어요.
너무 프로페셔널해서 저도 자극을 많이 받았고 너무 좋았어요.
되게 아이디어가 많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하면서 말하는 게 되게 어른스럽다는 생각을 했어요.
촬영장 가는 게 항상 신났죠.
천사 감독님?
이질감이 없이 편안하게 녹아들어갔던 것 같아서 특이했다고 할까요?
현장에서 가장 많이 뛰어다니셨던 분이 감독님이라고 말할 정도로
눈을 되게 좋아하는데 눈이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생각보다 안 추웠어요.
춥기보다는 진짜 따뜻한 느낌이 엄청 있었어요.
스태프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좋았던 기억이 더 많아요.
너무 좋았어요. 추운 배경인 영화지만 따뜻함이 전달됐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시지 않을까.
따뜻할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